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무화과 나무 밑에 이렇게 와서 무화과 나무 번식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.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이게 이제 무화과 줄기인데 제가 여기에다가 상토를 집어넣은 봉다리를 이렇게 칭칭 감아놨어요. 여기 보시면 이런 게 보이시나요? 요런 게 줄기예요. 뿌리. 요렇게 해서 저는 이제 잘라다가 지금은 안 자르고요. 열매 다 따먹고, 제가 따먹는 건 아니지만 여기가 길옆이라 동네 간식이 되고 있어요, 이 나무가. 그런데 이거를 이제 한두 개를 하는 게 아니고 몇 개를 이렇게 해놔요. 어차피 이 나무를 하도 속성수라 자꾸 잘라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민원 들어와요. <laughs> 그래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뿌리가 잔뜩 났죠. 그건 이제 요 나무들의 열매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낙엽이 질 때쯤 요거를 이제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그래서 이제 나무를 이제 갖다 심으면 되죠. 여기서부터 하고 요 끝에도 또 하나 했어요. 그러니까 여기도 또 중간에 잘라서 이렇게 하면 되고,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몇 개 해놨어요. 이 나무가 지금은 이제 열매가 익은 게 잘 안 보이네요. 이게 이제 옆에 이제 이 사람들이, 제가 하나 따볼까요? 뭐 남의 집도 보이고 이러네요. <laughs> 네, 여기 하나 땄어요. 근데 이건 지금 작지요. 근데 이게 지금 시중에서 요만한 거 크기도 팔던데 이거는 실제로는 굉장히 커요. 이게 이제 초봄에, 아, 그러니까 초봄, 초여름 그럴 때 이제 막 달릴 때는 어마어마하게 큰데 지금 제가 내려가느냐고. 안 돼. 열매가 이거 굉장히 튼실한 종류예요. 나무도 속성수고. 그래가지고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번식을 하고 또 자르면서 또 많은 나무들이 나오잖아요. 그거는 이제 삽목도 하고, 삽목을 해서 뿌리 나오다가도 관리 잘못해서 죽기도 하는데 일단 뿌리는 엄청 잘 내려요. 근데 저렇게 아까처럼 취목을 저렇게 하는 경우에는 밭에다 심으면 거의 살아요. 아주 좋은 방법이죠. 그리고 나무 이제 꽃이 아니 저 그 열매를 다 딸 때까지 놔뒀다가 뿌리를 내리면서 두 가지를 동시에 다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한번 저 무화과 나무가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. 또 지나가다가 이렇게 저희 것처럼 이렇게 <laughs> 밖에 나와 있는 게 있으면 이렇게 끝에 하나 정도는 잘라가서 삽목도 해보세요. 참 잘 돼요. <laughs> 이러다 혼나겠죠? <laughs> 근데 이게 어차피 나무가 속성수라 너무 많이 자라거든요. 참 예쁜 나무고 좋은 나무예요. 벌레도 안 생기고, 근데 이제 새들은 열매가 익으면 새들은 기가 막히게 알아요. 그래서 막 와가지고 쪼아가지고 먹고 아침이면 새소리가 요란하답니다. 지금 저희도 처음에는 좀 그런 일이 많았는데 이게 동네에 아마 이 나무가 여기에서 열매가 익고 따먹기 쉽다는 걸 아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벌어지게 익는 거는 거의 없어요. 지금 인기 너무 만점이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